제발! 나 따라와.
나이스.
어, 샤발.
와, 이블린.
와, 이블린 존나 잘해.
뭐야? 뭐야, 이블린이!
<laughs> 나 이블린 해도 되나? 해도 되나 이블린? 살았는데? 안 되나?
난 상관없어.
아, 오케이. 아니, 근데
정연이 이블린 보여주나?
이블린 보면 좋을 듯?
이블린 좋아. 나 진짜 이블린 자신 있어.
룰루 어때?
야, 이블린. 좋아, 좋아. 정연이가 이번에 빵훈이 존나 발라버리면은 이제 위아래가 누군지 보이는 거지.
아, 인정.
빵훈이 이블린은
이거 정현님이 잘 성장하려면 mid top에서 주도권 있는 픽 해줘야 돼.
아, 주도권 없어도 돼. 없어도 되고 그냥 천천히 파밍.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상대가 계속 들어올 거야.
문제는 유튜브 각으로서는 정연 이기는 빵훈이가
아, 유튜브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자신 있어서 한 거야. 나 이블린 CK에서 한 번도 진 적 없어. 진짜. 아, 숨 안 쉬. 다이브 봐줘요?
다이브 들어올 수 있을 듯?
이거 약간 이거.
헤카림 top, 헤카림 top.
이거.
헤카림부터 볼게, 헤카림부터.
못 잡나? 안 되겠다.
아, 뭐야.
아깝다.
모르가나 너무 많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저 텔 바로 되긴 해요. 일단 텔 타볼게요. 얘네 죽었는데?
아, 아깝다.
끝까지 해봐요, 이거. 걔 노플이에요?
오케이.
뭐지? 개이득인데?
나이스.
네.
뭐지? 개이득인데? 나이스?
음, 라인 박아두고 갈게.
이거 top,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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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드 올라가. 아마 여기 요네 있을지도 몰라.
루시안 노플.
요네 미드네.
저 다 오긴 했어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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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나쁘지 않은데?
이블린 오고 오고.
어?
아,
이거 여기 요네 있을 수도 있어.
다 입고? 좀 그런가? 라인 좀 밀면 되는데.
라인 미는 중? 라인 미는 중?
어머. 아깝다. 피가 너무.
이거 top 대 요네 있다, 요네 있다. 아니네? 여기 있네?
아씨, 깨비? 잠깐만요.
top은 더 이상 안 죽을게요. 작정하고 살릴 테니까.
나이스.
나이스.
진짜 감사해요.
헤헤헤.
진짜 감사해요.
살아줘. 이 루시안 어떡하냐?
아이고.
또 한타 하자. 얘 top 잡을 수 있어. 따라가.
너가 좀 너무 자신감이 넘쳐.
따라가, 따라가.
노일?
용갈 거면 나 집 찍었다, 용갈.
야, 나 아까 너 너무 무리야. 거기 너무 무리야. 그러고 있지 마.
난 벨트도 괜찮아, 이제. 아까 벨트가 없었거든.
아니, 너 그러고 있지 마. 그러다 죽었잖아.
용 나와요, 용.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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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까 벨트가 없었다니까? 괜찮아.
우리 용해야 돼, 용해야 돼.
아니, 용해야 되는데 계속 그러고 있으면 우리 정비도 못하고.
니코 컨디션 좀 안 좋다.
여기 헤카림 쪽, 여기 헤카림.
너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
이번 한타에서 한번
용해야 돼, 용. 나 용 가는 중.
너 방금 죽을 뻔했잖아, 헤카림한테. 근데 이러면 욕 못 먹는데?
그리고 루시안만
아, 오면 돼. 캐틀 돼, 캐틀 돼.
너 mana가 없잖아.
마크해주면은 안 됨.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나가나?
아, 좀 멀어, 아직 멀어.
룰루인 척해요.
룰루 이블린 시야 안 보여주는 방법이.
우리 캐틀 멀다, 캐틀 멀다.
캐틀 좀 5초 뒤에, 5초 뒤에 대라.
나 분노 다 찼어. 용 try 해도 돼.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나 멀어 가고 있어.
스턴 다 걸었어, 스턴 다 걸었어.
이겼는데? 루시안 되는데?
루시안부터. 그걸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네. 나이스.
여기 제와드 있을 거야.
Top, top, top.
어,
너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잡고
먹을 수 있어.
근데 감동텔 뭐냐, 두 개 다 텔.
전령 치자, 잡고 전령 치자.
<laughs> 존나 웃기네.
잡고 전령, 잡고 전령.
제발 잡아줘.
잡았어.
나이스.
뭐야?
뭐 끝났는데?
아, 나를 잘한다잉.
야, 빤스런 하는데? 달려가자.
달려, 달려!
아니, 헤카림은 도망갈 때만 유지하기나요?
그런 듯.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유, 너무 빤스런하시네.
어디 갔지?
여기.
전령 치자, 전령 치자, 전령 치자.
나이스!
전령 먹어, 전령 먹어.
야.
아, 달달하고요, 매장이.
아.
간다!
나 멀어.
아이고야.
안 돼, 제발, 제발!
아, 뭐야, 나 헤카림한테 밀렸어.
아, 너 뭔데?
하나 Q를
안 돼! 분노 못 썼어!
그냥 집에 갈걸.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아, 빠져야겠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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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가야 될 것 같아.
그냥 갈걸.
진짜 좋다.
너무 욕심부렸다.
모르가나 Q 너무 안일하게 맞았다.
누가 맞았는데?
쏘리. 저요.
오케이.
도 미드 푸시하고 이쪽 같이 와줘요.
네.
미드 푸시하고 top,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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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녹았어.
아, 텔 볼게, 텔 볼게, 텔, 텔, 텔 찍었어, 텔 찍었어, 텔 찍었어.
어, 요네 너무 잘 들어왔다.
제발! 야, 제발! 나 따라와.
나이스.
어, 씨발.
오!
와, 이블린 존나 잘해.
이블린, 이블린 뭐야? 뭐야, 이블린이!
<laughs>
개 잘한다.
아, 나 이블린 배나면 안 된다. 아니, 노배나면 안 된다고.
어이구, oh my god. 왜 궁이 있는 거야? 점화가 있는 거야?
<laughs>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블랙 쉴드 빠짐.
그리고 Q 맞겠지.
나이스.
나이스. 미드 가는 중.
여기.
미드 왼쪽, 미드 왼쪽.
한 대, 한 대.
나 이쪽으로 갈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나 분노 관리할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칼 피, 궁 있어요. 분노 관리하신대요.
싸워도 돼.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아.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앞라인. 괜찮아. 우리가 딜세. 이블린. 앞라인 봐. 천천히, 천천히. 캐틀 딜, 캐틀 딜. 끝. 끝났다, 끝났다. 루시안 노. 이거 밀면 끝이야, 밀면 끝이야. 힘싸움 GG.
나이스!
Nice.
나 슬로우 돼, 슬로우 돼, 슬로우 돼.
야호!
야호.
이게 미드 밀면 GG.
야호.
나 초식이 있어. 나 초식이도 있어. 내가 그냥 루시안 나오면 타워탱 할게.
응?
억제기 가보자.
W 아껴놓을게요.
이거 미니언이 애매해서 그냥 빠지는 게 좋아. 이 미니언 애매해, 미니언.
오케이.
그냥 적정거 이런 거 털어먹고 가.
냉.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게 보여주나? 이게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뭐야?
가야지.
이블린 뭐야?
아, 막 시시하다 그냥.
아, 더럽다 진짜. 와, 21K 뭔데 저거? 괴물이야, 괴물.
아, 너 이블린 살면 안 돼요. 살리면 안 돼요.
너무 잘하는데, 진짜?
아까 자존심 상했습니다. 아까 밴 안 냈을 때. 죽어, 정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연이 보자. 연이 잡자.
나이스!
가봐, 가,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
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하면 돼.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끝. 미드 밀면 끝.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이대로 가자.
아, 개잘해 지렸다.
나이스. 아유.
잘했다.
아, 진짜 잘한다 우리 팀.
아, 근데 이블린 너무 잘한다.
이번에 미쳤다.
진짜 고마워. 헤헤.
버프 주니까 어떻게 좋아.
아, 편하게 캐리 받았다.
내 팀이 잘하니까 잘 큼.
아,
아, 이블린 딜량 봐.
아, 상대 딜량 뭐냐고.
나이스.
근데.
아니야, 나 근데 저 이상하다. 그렇게 안 이기는데?
이게 top 차이가 절대 아니었는데 난 왜 top 차이 소리가 나오나 했다.
어차피 내 돈 아니야.
아,
아니,
쎄까시 마인드 봐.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어차피 내 돈 아니야.
만라인 100개예요?
네.
만나이 100개.
우리는 퉁?
깨면 뭐. 근데 이거.
우리는 어차피.